천년지기 선생님과 또 여기와 대적할 버스 안에서 성비와 내비.
환호해 다들.
쌤이 찍으래? 아, 틀었구나. 미안.
응. 찍으래. 네. 또 찍어요. <laughs> 오늘은 전국 노래자랑 본선에 나갑니다.
그거 해줘. 전국 노래자랑 전.
미쳤나봐. <laughs> 미쳤나봐. 그걸 내가 왜 해.
이게 뭐야?
저희 밥 11시에 빨리 먹어요. 저희를 위해서.
누구야?
브이로그야.
야, 니 마스카라 붙였지?
어.
뭘로 붙였어?
속눈썹 풀.
있어?
아니?
어딨어?
집에. 아, 화장하고 왔지. 짠. 이제 차를 탔습니다. 금비랑 저는 머리를 묶었고요. 금비랑 나래랑 현지는 마스크를 안 꼈습니다.
야, 카메라.
금비랑 나래랑 현지. <laughs> 말을. 이제 저희 리허설 하러 갈게요.
어제 아무것도 안 하고.
12시 20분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같이 화장실 가자.
아, 피디 때문에 화장이 존나 안 먹어.
이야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비야, 니 현타 안 오냐?
음.
이거 유튜브 올라가는 거임?
얘들아, 지금 몇 시라고? 큰일 났어요. 지금 몇 시라고요?
그만해라.
아, 큰일 났다.
진짜 한 대 패뿐다.
20분이. 감사합니다. 네. 우와. 안녕. 저희 왔어요. 노래 부르고 춤추러 공연하러 왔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짠. <laughs> 갑시다. 금이도 자요. 그래, 욕할까봐. 내가 막. 저희 마지막? 야, 우리 마지막이래. 와, 대박. 안녕하세요.
네 명 얘들 맞아요.
이름을 쓰래요. 저희 브이로그 찍는데 출연해주실 수 있어요? 브이로그 찍는데 출연해주실 수 있어요? 음, 너무해요.
혹시 여기는 누가 사나요?
저요. 인비.
이, 이름이 어떻게 돼요?
고인비요.
고인비요?
네.
안녕.
됩니다. 아시겠죠? 전화 통화하시는 거, 옷 갈아입는 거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. 화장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의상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다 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네. 자, 마이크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. 마이크는 켜져 있습니다.
저희는 누구누구입니다. 이걸 어, 어떻게 말하지?
없어요. 편집 무조건 하니까는 편안한 분들 리허설 준비해 주세요. 자, 위치 서볼게요. 어떻게 쓸 거예요? 친구들 손, 쓴 위치대로. 이렇게, 오케이. 섰다, 인사. 소개.
안녕하세요. 저희는 경주에서 온 미녀 오청사 서른비, 김나래, 김규리,
우인비 이한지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리허설 하겠습니다. 나갈게요. 수원시.
차렷!
끝났습니다. 우와, 저희 상은 아니 잠깐 갖고 와봐. 애기야 안녕. 저희가 상은 <laughs> 비록 못했지만 아주 좋은 추억이었어요. 그쵸? 맞아요. 아 너무 재밌었어요.
그 밑에 있는 하얀 색깔 내 거.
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. 바래요. 다음에 다음에 있으면 진짜 또 갈 거예요.